네, 안녕하세요. 뉴웨이브 관세사무소 박소라 관세사입니다. 사업자 통관을 진행하시면서 포워딩 업체를 통해서 수출입 통관을 진행해야, 별도의 관세사의 계약을 통해서 통관을 진행해야 될지 고민이신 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우선 포워딩과 관세사의 업무 영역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포워딩의 경우에는 물류 전문가, 즉 국제 운송 그리고 국내 운송을 주선하는 사업자이기 때문에 물류 전문가라고 보시면 되고요. 관세사의 경우에는 수출입 통관 전문가라고 보시면 됩니다. 수출입 신고를 할 수 있는 자라고 관세법에 명확하게 화주 또는 관세사라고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질문을 하실 수 있습니다. 관세사님, 저희는 포워딩 업체에서 저희 회사 수출입 신고를 다 대행해주던데요? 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물론 맞습니다. 많은 수출입자분들이 포워더를 통해서 통관을 진행하시는 경우가 참 많아요. 되는 사항은 없죠. 왜냐면 포워딩에서도 직접 신고를 하는 것이 아니라 포워딩과 계약된 관세사가 수출입 신고를 진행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수출입 신고를 할 수 있는 자격이 관세사에게만 있기 때문에 포워딩에서 직접적으로 통관을 할 수는 없고요. 포워딩에서 화주를 대신해서 관세사에게 의뢰를 해주는 식인 거죠. 네, 따라서 만약에 실제로 우리는 별도로 관세사를 지정해서 쓰고 싶어요 하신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어려울 거 없습니다. 그냥 지정하시고자 하는 관세사의 이름과 이메일 주소만 포워딩에 전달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저는 이 관세사에서 통관을 진행하고 싶습니다 라고 하면 끝! 네, 정말 쉽죠?